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칠 절에서 백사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백삼십칠 절에서 백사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신, 의로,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예, 오늘은 백십구 편의 열여덟 번째 연에 해당이 됩니다. 아, 여기서 주된 내용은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로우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하면서 환난 가운데서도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사랑하고 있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런 한결같이 공의롭고 온전하신 성품을 묘사할 때 사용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이 의롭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나 또 하나님이 심판의 주로서 그 어떤 판결을 내릴 때 그 판결이 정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묘사할 때 주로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시인의 상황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지금까지 살폈듯이 시인은 지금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 때문에 대적들로부터 비방을 받고 조롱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의 구원은 더디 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자신의 영혼이 그 구원을 바라느라 막 눈이 다 짓무르고 영혼이 진토에 달라붙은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라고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 다다를 때 사람들이 어떤 하나님을 향해서 배신감도 느끼게 되고 원망과 불평이 쏟아지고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그런 원망과 불평을 인해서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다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이 어떤 일들로 마음이 상하고 막 그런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삶이 풀려나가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자로서 마땅히 가져야 행해야 될 그런 신자의 의무들, 경건의 의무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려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시인이 그런 상황에서 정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의 진면목은 그 사람의 삶이 술술 풀려나갈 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이 오히려 반대로 가고 정말 그 자신의 기대와는 정반대로 그렇게 삶이 그렇게 자신을 속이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일 때 그 사람의 진면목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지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년 동안 지속된 이 시간들도 우리의 신앙의 밑바닥에 무엇이 자리하고 있는가가 드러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시인은 여러 가지 내부 위안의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도 그렇게 그 상황을 인해서 일종의 배신감이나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그냥 다 자포자기하고 내, 내버, 내려놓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의롭고 주의 판단이 옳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시인이 그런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욥의 처가 욥이 당하는 그런 고난을 보면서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라, 죽어버려라 이렇게 막 그렇게 악담을 쏟아냈던 것처럼 그런 것, 그런 태도를, 그런 마음을 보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 즉 그는 지금 자신이 어떤 처지에 놓여 있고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살아왔든지 간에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지만 공의로우시고 정직하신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상황을 그냥 이 상황을 선을 이루고 의를 추구하는 자들에게는 그 의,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그것을 추구하지 않는 악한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 공의로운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뭐 저도 이제 오십 대 중반을 지나고 있지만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 세상의 삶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예상과는 정반대로 흘러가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시인이 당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우리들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났었고 또 지금도 일어나고 있을 수 있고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의를 행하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로 행하, 행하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려가는 그런 순전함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지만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즉각적인 어떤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를 보이시는 그런, 그런 방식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버려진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도 우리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처한 어떤 그런 문제를 인간적인 지혜와 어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인간적인 본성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 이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신앙의 문제로 다시 돌아오리라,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은 그 시간이 아까우니까 내가 이제 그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그때 좀 마음에 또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보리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늘 그런 식으로 우리의 생각이 돌아가기 쉬운데 시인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정말 그렇게 할 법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주님은 의로우시고 주님의 판단이 옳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성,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그런 모습인 것이죠. 그러면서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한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그 사람의 성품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그분의 성품이 어떤 분인가, 어떤 것인, 어떠한 것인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앞에서 하나님이 의로우시고 그의 판단이 옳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시인은 그분의 증거, 그분의 말씀 또한 의롭고 성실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절대적으로 오류가 없고 허언이 없고 주님의 그 부르심에는 후회도 없고 말씀하신 것은 인생과 같이 그렇게 시건치 않으시는, 반드시 말씀하신 것은 지키시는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그가 말씀 또한 그러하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이 앞에서 하나님, 그 하나님과 또 그분의 말씀이 의롭고 성실하다라고 이렇게 고백했던 시인은 여기에서는 그런 의롭고 성실한 말씀이 무시당하는 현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 말씀이 대적들로 인해서 무시를 당하고 있는 현실을 인해서 거룩한 분노를 그렇게 표하면서 또 동시에 반대로 자신은 그 말씀에 대한 열정이 자신을 삼켜버렸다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향한 그런 열정과 사랑을 동시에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인은 말씀을 무시하고 훼방하는 자들의 그런 완악함에 대해서, 교만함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영예를 지키려고 하는 그런 강렬한 열정과 분노를 인해서 그의 힘이 고갈되고 몸은 피폐해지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영예를 지키기 위한 이런 시인의 뜨거운 열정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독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는 현실을 목도하면서도 우리에게 이런 종류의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한 자이거나 좀 정상적인 그런 상태 가운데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정치 영역에서 또는 사회에서 불의하고 정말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라고 할 법한 그런 일이 일어나거나 또는 내 개인의 어떤 이익이 또 명예가 소-, 침해를 받을 때는 우리가 즉각적인 어떤 분노를 표하고 어떤 반응들을 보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를 당하는 그런 현실을 보면서 아, 원래 세상이 다 그래 라고 하면서 그런 것을 대수롭게 생각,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의 명예가 지켜지지 않는 무시당하는 현실을 인해서 분노하지 않는다라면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이상전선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시인은 주님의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하기 때문에 자신은 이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순수하다라고 하는 것은 용광로에 들어있는 금속, 이런 철이나 이런 여러 가지 금강석들, 금강석들이 그렇게 재련의 과정을 통해서 찌꺼기나 이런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그 제거된 그렇게 순수한 그런 금속의 상태가 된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그런 찌꺼기나 불순물과 같은 것들이 없이 말씀 자체가 너무나 탁월하고 거룩하고 순전하고 순결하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시인이 그, 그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이 앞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그 말씀이 자신을 원수들보다 스승들보다 어, 나이가 많은 사람보다 자신을 더 지혜롭게 하고 또 그 말씀이 주는 여러 가지 유익들 때문에 말씀을 사랑한다 이렇게 고백했던 시인이 그런 것을 넘어서서 이제 그 말씀 자체가 그 말씀이 나를 어떤 유익을 주고 안 주고를 떠나서 그 말씀 자체가 순전하기 때문에, 순결하기 때문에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향한 이런 태도는 결국 하나님을 향한 태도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고 저런 은혜를 주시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이런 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신앙생활이 다 그렇게 시작을 하죠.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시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그런 삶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이 주신 어떤 선물을 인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첫걸음을 떼게 되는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발걸음은 결국 어디까지 이어져야 되느냐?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하나님 그 자체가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 자신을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영광의 탁월하심, 그것을, 그 가치를 알아보는 데까지 이르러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사랑하고 추구하는 그런 데까지 우리 신앙이 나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어떤 슬픔이나 죽음이나 질병이나 어떤 고통이나 이런 눈물을 흘릴 일이 없는 그런 속에서 구원을 받아야 될 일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로, 그런 것이 없으니 구원을 받아야 될 이런 일이 없는 거예요. 거기서 할 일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 자신, 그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하고 그분의 그 아름다우심에 우리가 매료되어서 거기에서 그, 그것을 영원히 즐거워하는 그런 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남아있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시인은 같은 맥락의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 자체가 순전하기 때문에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자신은 그렇게 그 내후, 내후 위안의 그런 위험 가운데 처해 있는데 거기에서 그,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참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는 것이죠. 예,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아니 지금 당신이 지금 그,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는 상황이냐고 라고 하면서 지금 그런 처지에서 어떻게 그렇게 여전히 그렇게 말씀을 사랑한다느니 하나님을 사랑한다느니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힘이고 이게 바로 능력인 겁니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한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시인은 자신의 상황을 두 가지를 묘사하죠. 미천하다, 또 멸시를 당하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미천하다 이 얘기는 뭐 작다, 보잘것없다, 어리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게 문자적으로 그가 작고 보잘것없고 어린, 어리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 그런 사람으로 취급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미천하다, 그 멸시를 당한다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즉 한마디로 시인은 안팎으로 그렇게 자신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고 무가치하고 어리석고 또 어리고 뭐 세상 물정을 모르는 그런 사람 취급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원인이 뭐냐? 말씀대로 사는 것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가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우리가 이런 상황들을 수시로 만나지 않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과 또는 심지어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는 그런 삶의 모습과 어떻게 하든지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비교가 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지 않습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삶은 거의 대부분 그런 것으로부터 오는 마음의 어려움들 때문에 고통을 겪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속에서 그렇게 아, 내가 정말 세상 물정을 모르고 내가 좀 더 지혜롭지 못하고 그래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우리 가운데서 막 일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이런 선택이 아니라 다른 선택을 했으면 어때, 어땠을까? 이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가, 갔더라면 지금보다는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과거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이 그 마태복음 칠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행하라고 했는데 그 삶을 따라서 들어갔더니 그 길로 갔더니 우리가 처한 상황이 이렇게 내우유한해 그 멸시를 당하고 미천한 사람같이 되어버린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날 때 그 처음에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행했던 내 그 선택이 잘못되었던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걸어갔으면 어떻게 됐을까라고 하는 그런 과거를 돌아보면서 후회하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때 우리가 영적 침체에서도 살폈던 것처럼 과거에 우리가 했던 그 선택을 인해서 그걸 돌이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선택을 인해서 우리가 자꾸 영적으로 침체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사탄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침체되고 우울하고, 우울하고 그런 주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손이 막 그런 어떤 열정이 다 사라지는 마지못해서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그 선택이 결코 틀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판단은 옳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의롭고 성실하십니다. 그 말씀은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말씀입니다.
믿음의, 믿음의, 믿음을 따라 사는 삶은 끊임없이 그렇게 싸우고 상처를 받고 외롭고 막 두렵고 이런 거예요. 근데 그런 길을 계속 가는 겁니다. 그런 길을 가는 자들을 하나님이 결코 부끄럽게 하지 않으십니다. 이 시인을, 이 시인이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고백했던 시인이 그 상황을 통과했기에 이, 이것을 이런, 이런 말씀이 이렇다라고, 그리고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렇게 의롭고 주의 판단이 옳다라고 고백할 수 있, 고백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길이 옳았기 때문에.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여기서 시인은 자신이 주의 법을 잊지 않고 사랑하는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그것은 주의 의가 영원한 의고 주의 율법이 진리이기 때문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 의라고 하는 것은 주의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는 자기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행위를 의미하는데, 그 주의 의가 한순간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 사람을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의 의는 영원히 모든 사람에게 큰 빛을 비추는 의의 빛으로서 항상 변함없이 동일합니다. 수천 년 전에 시인에게 말씀이 그러했던 것처럼 수천 년 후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법은 이런 주의 의에 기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법 또한 영원히 변치 않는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상식은 시대와 공간을 따라서 변합니다. 우리에게는 상식적인 것이 다른 지역에서는 몰상식한 일이 되, 됩니다. 우리에게는 옳은 것이 다른 지역에서는 옳지 않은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정반대도 성립이 될 수 있죠. 그러나 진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과거의 진리였던 것은 지금도 진리입니다. 그게 바로 진리예요. 과거에 옳았던 것은 지금도 옳은 것, 그게 바로 진리라는 것이죠. 근데 주의 법이 바로 그렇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시인이 환난과 우환, 내적으로 물리적인 그런 핍박과 심리적인 그런 압박, 정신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데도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의 계명이 나의 즐거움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이런 말씀의 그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 또 그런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이 신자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또는 그런 사람을 볼 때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하나는 막 미워하거나 아니면 두려워합니다. 시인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그런 상황을 보면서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나와 같지 않은 그런 사람을 볼 때 두 가지 반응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낯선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나와 같은 생각을 갖지 않은 사람을 볼 때 우리가 미워하고 또는 그를 두려워하는 이런 두 가지 반응을 보이는데, 시인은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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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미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리고 그 원인이 이 말씀을 따라 살고 있는 삶, 삶 때문에 초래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여전히 주의 계명을 즐거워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환난 가운데 두시는 것은 그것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를 살피고 있지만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테스트하시기 위해서 이삭을 바치라고 요구하시죠. 그리고 그 아들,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바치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도 아브라함의 밑바닥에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계시는 분이신데, 그런 테스트를 통해서 결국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 하나님이 그것을 얼마나 기뻐하시는가를 볼 수 있도록 그런 테스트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여러 가지 삶의 그런 곤고와 어려움들이 미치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통해 우리가 점점 성장하고 단단해지고 견고해져가고 그렇게 가는 것이죠. 삶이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요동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견고한 사람으로 빚어가는 그런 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환난과 시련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이거는 백삼십팔 절이나 백사십이 절의 반복입니다. 하나님의 의지의 표현인 증거, 하나님의 증거는 참 진리이고 공의롭다. 그리고 그 효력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해서 살게 해달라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을 바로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는 우리가 진정한 의미의 삶을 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시인이 전제하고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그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이 말씀을 깨달은 데서 오고 깨달은 데서 그 말씀을 깨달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면 그것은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삶이 아닙니다. 사람은 그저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것으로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짐승과 같은 존재들이 아닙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세상적인 탐욕이나 염려로 인해서 그런 어떤 우리의 마음이 그런 것들이 채워지지, 그런 것들을 채움받기 위해서 그런 사는 것으로 우리의 인간의 삶이 충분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의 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살아갈 때 거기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가치를 우리가 알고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그러면 자신이 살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사는 삶, 이것이 이 땅을 지난 우리 신앙, 우리 신자들의 삶의 표대여야 하고 그, 그, 아, 표대여야 합니다. 우리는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삶을 살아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말씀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전에 살았던 삶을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날마다 우리가 과거에 살아보지 못했던 그런 삶을 날마다 새롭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 순간마다 어떤 선택을 해야 되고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그런 가운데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취하는 방법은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그, 그, 그것을 선택합니다. 그래야 좀 안전하니까. 그래서 다수가 가는 길을 그렇게 따라가는 것이 그게, 그게 옳은 것이고 바른 선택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그렇게 갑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좁은 길로 행하기를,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로 행하라고. 그 길은 생명의 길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문으로 들어가서 넓은 길로 가는 것은 파멸의 길이라고 말을 합니다. 한 번도 가지 않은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삶, 그 선택에, 그 선택에, 그런 선택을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라면 끝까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바라요. 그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은 결코 그, 그 썩은 갈대처럼 부러져서 우리의 손을 찌르는, 찌르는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앞에 있는 수많은 믿음의 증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힘들지만 옳은 길, 말씀을 따르는 이 길을 계속 걸어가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인이 환난과 우환이 겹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런 삶이 자신에게 미치게 된 그 원인인 말씀을 여전히 잊지 않고 사랑하고 그렇게 지키며 살겠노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말씀을 따르는 삶이 자신에게 주는 유익 때문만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주의 말씀 자체가 순전하기 때문에 그렇게 주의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런저런 유익과 은혜와 선물을 주시기 때문에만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을 넘어서서 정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삶이 풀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말씀하신 하나님이 의롭고 주의 판단이 옳기 때문에, 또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말씀 또한 의롭고 성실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계속, 그 말씀을 따라 계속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도 그런 삶의 길을 따라 가서 하나님 그 삶의 열매에 대해서, 그 삶을 향한 하나님의 보상이 반드시 주어질 것임을 믿고 그렇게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